네, 그리고 나서 이제 삼수죠? 미트는 재수자 삼수. 그때 제가 이를 갈아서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장애물? 약간 좀 저한테 이제 또 고난이 찾아옵니다. 뭐냐면 그렇게 아무런 수확도 없이 2년을 한 거잖아요. 뭐 다른 사람 눈에는 허송세월 보낸 거죠. 왜냐면 솔직히 이 시험이 그렇지 않아요? 합격이 없으면 그냥 허송세월 보낸 거라고 보잖아요. 쟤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쟤는 뭐 하는 거지? 뭐. 그래서 부모님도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죠. 이제 27에서 8 넘어갈 때, 그때 이제 어머니가 눈만 마주치면 공부 그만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아빠도 똑같았고, 엄마가 진짜 제 손 붙들고 점 보러 간 적도 있어요. 얘가 막 의사 뭐 되겠다고 하는데 되냐 했는데 그 무당이 안 된다 그랬어요. 엄마 마음에 약간 불을 질러서 정말 눈만 마주치면은 그만하라고. 왜냐면 저희 집안 자체가 제가 이제 또 딸 많은 집의 둘째 딸이기도 하고 또 밑에 남동생도 있고 이래서 저한테 막 그렇게 기대를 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란 말이에요. 특히 어렸을 때도 막 공부 잘한다고 막 좋아하고 이런 분위기도 아니고, 솔직히 그냥 부모님 입장에서는 제가 뭐 대학도 그냥 무난히 졸업했고 취업도 한번 했었고 이러니까 그냥 그렇게 회사 다니다가 시집 가면 부모님 입장에선 더할 나위 없는 거잖아요. 저는 너무 하고 싶어서, 근데 계속 그렇게 만류를 하셔서 네, 집을 나왔습니다. <laughs> 네, 동생하고 같이 나왔어요. 동생은 또 이제 준비하던 게 있었거든요. 걔가. 그리고 저는 좀 집이 아닌 다른 공간에서 공부를 해야만 했어요. 왜냐면은 계속 그렇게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시니까 부모님 몰래 집을 이제 알아보러 다녔죠. 좀 집값이 그래도 싼 신림으로 집을 알아봐서 정말 보증금 100만 원짜리 방을 원룸을 얻어서 네, <laughs> 그렇게 둘이 거기서 1년을 살면서 저는 삼수이자 미트 두 번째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정말 그때 저 삼수 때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고득점 못 받았고 그때 네, 되게 애매한 점수들 받고 네, 뭐 면접 갔었는데 또 다 떨어지고, 아, 그때 진짜 원서 내는 게 진짜 힘들어요. 강원도도 가고, 아, 왜냐면은 그 원서 그냥 보내면 되는데 여러 개를 내면 그런 거 있잖아. 상장 같은 거를 내야 되는데 원본 대조를 받아야 되니까 거기까지 가야 해서, 근데 그거를 이제 원본도 같이 우편으로 보내면 되거든요. 그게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저는 직접 가서, 강원도는 직접 가서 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그런 거 상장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뭐 여기 서울권에 있는 학교들은 그냥 가까우니까 가서 내고, 그리고 그 미트랑 의무 편입 끝나고 나서 또 그 12월 이후에 뽑는 학교들 있잖아요. 뭐 수의대랑 치대랑. 2016년에 기억나는 거 하나는 그때 연대 치대 학사 편입이 떴는데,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인가 그때 시험이었거든요. 저는 시험 전날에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홍대 <laughs> 24시간 카페에서 생물 한번 정리를 하면서 그 많은 젊은이들의 어떤 그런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되게 부러워했던 기억이 있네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되게 여러 학교를 썼는데 사실 그거를 다 대비하기가 힘들죠. 왜냐면 또 미트랑 편입 시험 자체가 되게 성격이 다른 시험이라서 그렇게 다 준비할 수가 없는데, 저는 뭐 약간 하나만 걸려라 라는 생각으로 써서 되게 무식하게 했죠. 네. 무식하게 열심히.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뭐 이렇게 닥치는 대로 뭐 다 써가지고. 그랬는데도 삼수 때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집으로 하남시 본가로 부모님 집에 들어갔죠. 솔직히 제가 그 2017년 이제 사수이자 미트 삼수 때는 정말 열심히 못했어요. 열심히 할 힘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삼수 때 너무 열심히 했는데 다 떨어져가지고, 또 이렇게 다 계속 3년 내내 망했는데도 계속 한 것도 너무 신기하다. <laughs> 그래서 제가 포기를 했어야 되는데 또 포기할 그런 용기는 없어서 2017년에는 거의 이제 공부하는 시늉을 하면서 <laughs> 했죠. 관성처럼 그냥 독서실에 나가서 강의를 듣고, 나중에는 뭐 이론 강의 같은 거 막 다 알아 막 하면서 막 다 알아, 다 알고, 아, 이렇게 다 아는데도 문제 풀면 왜 못 풀지? 이런 생각 들고.
어찌어찌 시험도 보고 자체고사를 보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타겟으로 또 한 9월 달부터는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그 자체고사 보는 그 의무편입 학교 2개를 썼거든요. 그게 아마 11월 초부터 시작해서 그 자체고사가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12월 달에 면접 보고 붙는 그런 과정인데, 자체고사 시험 일주일 앞두고 제가 또 그때 교통사고가 <laughs> 그때 아침에 일을 가다가 카렌스인가? 카렌스? 카니발에 다쳐가지고 저는 척추 끊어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laughs> 그래서 그때 막 진짜 응급차에 실려갔어요. 그래갖고 대학병원 응급실에 막 실려가서 뭐 다 찍고 이랬는데 저 진짜 척추 끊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뼈에 이상이 없대. 막 여기 입원할 정도는 아니라고 해서 동네 정형외과에 가서 또 동네 정형외과에 입원을 했는데, 근데 엄청 아프다가 또 그날 저녁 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그냥 타박상 정도구나 했는데 그 다음날 진짜 목부터 발끝까지 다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입원했어요. 여기서부터 좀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 저 밥 좀 먹고 올까요? 여기서부터 중요한 얘기 나오네요.